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홍익대학교 입시 전형과 그 다음에 그와 관련해서 학종 서류 평가 요소가 어떻게 되는 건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홍익대학교는 갈수록 인기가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정말 홍대하면 젊음의 거리이기 때문에 정말 홍대를 너무 좋아해서 홍대 거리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홍익대를 가고 싶어하는 그런 학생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2023학년도 홍익대학교 입학전형 주요 변경 사항을 보게 되면 첫 번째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어차피 이제 2023학년도까지는 자기소개서가 제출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해부터는 2024학년도부터는 자기소개서가 이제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아쉬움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 분도 계시고, 반면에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돼서 정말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십니다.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 이제 매년 그 학생 여러분들의 자기소개서를 컨설팅을 하면서 일단 글을 쓴다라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자기소개서 글을 쓴다라는 것은 정말 자기가 직업이 글 쓰는 직업이 아닌 이상 막상 여러 글을 쓴다는 건 어려워. 우리 학생 여러분 독후감 쓰는 거 어렵잖아요. 근데 글을 많이 안 쓰다 보니까 자기소개서라고 그러면 굉장히 학생들이 막 머리가 막 아파요, 빡쳐요, 이거 왜 써야 되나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 계세요. 그래서 자기소개가 없어서 와 정말 다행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반면에 자기소개서를 잘 써서 생활기록부가 미미해도, 왜냐하면 학교마다 생활기록부 관리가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어머님들하고 제가 컨설팅하고 상담할 때마다 어머님들 정말 그 말씀 많이 하세요. 정말 학교 선생님은 중요하다고. 왜냐하면 선생님을 잘 만나야지만 생활기록부도 좋아진다. 어떤 선생님은 기록을 잘 안 써줘요. 근데 반면에 어떤 선생님은 정말 신경 써주면서 써주십니다 라고 하면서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되는데, 정말 좀 안 좋은 선생님을 만난 그런 케이스들에서 특히 고3 때, 고2 제가 이런 학생들 많이 봤거든요. 고1, 2 때까지는 학교 선생님이 괜찮아. 그래서 생활기록부가 잘 나왔는데 고3 때 좀 안 좋은 선생님 만나가지고 생활기록부가 안 좋았는데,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로 1차 뒤집어서 면접으로 역전을 소신에서 합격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었다라는 만큼은 그만큼 생활기록부에서 여러분들 활동성에서 발전한 역량이 터닝포인트, 키포인트라는 점, 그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제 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됐기 때문에 이제 보고서라는 수행평가 주제가 많이 필요하겠죠. 과세트 그런 주제. 그런 점들은 이 에듀맘띵 어플에 보시면은요, 거기에 이제 보고서 주제 리스트만이라 제가 올렸습니다.
자료는 제가 올리지 못했어요. 그 저작권을 걸다 보니까. 그래서 그 주제를 보시면 여러분들 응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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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를 통해서 작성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점을 꼭 참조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종 캠퍼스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수능 최저 학력 규준이 폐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세종 캠퍼스가 수시 교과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종 캠퍼스의 홍익대를 노리는 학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라면은 뭐 학종이라면은 충분히 자기가 충분히 자기 역량과 관련해서 활동 비교과를 잘 준비했고 내신을 좀 조치하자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라면 충분히 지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세종 캠퍼스 교과 우수자 전형의 수능 최저가 어떻게 완화가 되었냐면, 이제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2022학년도는 2합 8이었거든요. 근데 23학년도는 2합 9 이내로 하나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2합 9 이내였거든요. 2022학년도. 근데 2023학년도는 1개 영역 하나 등급 4 이내만 있습니다. 하나만 4 이내만 있기 때문에 수능 최저 굉장히 많은 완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독특한 게 세종 캠퍼스의 수시 논술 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연계열 캠퍼스 자연과 예능 121명을 모집하고 이건 논술로. 그래서 좀 약간 좀 의외가 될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적성고사가 폐지가 된 후에 말 그대로 논술이 지금 서저 축소하고 논술 폐지 이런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오히려 논술이 신설을 됐기 때문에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다음 정시 영어 영역 환산 점수도 변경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만점을 200점에서 100점으로 조정했다라는 점, 그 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학교장 추천 전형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자, 모집 인원은 290명, 서울 캠퍼스에서 290명을 모집하고 있고요. 학교별 추천 인원은 10명 이내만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교과 100%를 반영하고 있고, 인문계열과 예술학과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그 과목들을 반영하고 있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반영 방법 같은 경우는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이 90%를 차지하고 있고, 진로 선택 과목이 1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은 이제 등급이겠지만, 여기 진로 선택 과목은 성취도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학교도 있습니다. 지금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를 자, 성취도를 ABC로 안 하고 어떤 갑자기 기억이 안 나지만은 어디지? 서강대인가 어디 경희대인가 국민대 거기, 거기가 좀 가물가물한데 거기는 진로 선택 과목을 정성평가를 하겠다라고, 성균관대네요. 정성평가를 하겠다라고 발표하는 대학교도 있었기 때문에 진로 선택 과목 어떻게 평가하는지 좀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성취도 ABC로 나온다고 하면 A만 나오면 되고 과세특 어느 정도 받쳐주면 되겠지만은, 만약에 진로 선택 과목 정성평가는 약간 좀 머리가 아프는 거죠. 성취도 A는 당연히 나와야 되겠지만은 거기에서 무엇이 나와야 되는 과세특 기록을 어떻게 만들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이죠.
자, 그 다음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서울 캠퍼스 인문 같은 경우는 3합 7, 그 다음 자연 캠퍼스는 3합 8 이내고 둘 다 한국사나 4등급 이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종 캠퍼스 교과 우수생 340명입니다. 학생부 교과 100%, 똑같이 반영 교과는 아까 서울 캠퍼스 똑같아요. 인문 쪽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고, 그 다음에 자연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그리고 똑같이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 90%를 차지하고 있고 진로 선택 과목은 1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는 완화가 되었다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제 2합 9 이내고요. 그 인문계열은. 그 다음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1개 영역 등급 4등급 이내, 둘 다 한국사는 그냥 필히 응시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학교 생활 우수자정 학종이죠. 자, 서울 캠퍼스 같은 경우는 514명을 선발하고 있고, 세종 캠퍼스는 247명을 선발하고 있고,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었기 때문에, 네, 생활기록부, 학교 생활기록부 이 달랑 이거 하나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수능 최저가 있죠. 서울 캠퍼스 같은 경우는 인문계열 같은 경우가 3합 7 이내이고, 자연계열은 3합 8 이내입니다. 한국사는 4등급 이내라는 점 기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아까 그 학교 생활 우수자는 세종 캠퍼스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없다라는 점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 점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홍익대 같은 경우는 서류평가 요소가 어떻게 될까요? 자, 먼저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과 인성을 그 세 가지 영역에서 서류 평가하고 있는데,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전공 적합성입니다. 그래서 비율을 따져보니까 학업 역량은 30%를 차지하고 있고, 전공 적합성은 40%, 인성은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학업 역량 30%는 어떤 어떤 점들을 발휘하게 될까요? 물론 당연히 전공 관련 교과목 성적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전체적인 교과 성적 추이도, 그리고 또한 무엇이 중요할까요? 과세특에서 여러분들의 학업 역량을 반드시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학종을 준비할 때 올해 같은 경우 2022학년도 제가 완전히 확실히 느낀 게 하나 있었습니다. 무엇이 있었냐면, 앞으로 2023학년도, 24학년도부터 여러분들의 지원하려면 확실히 그와 갖춰져 활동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올해 같은 경우 한번 보시면 올해 입시 결과 불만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굉장히 많으세요. 내신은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비교과는 평범한데 학종 지원에 떨어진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반면에 내신은 2점대, 그런데 비교과는 확실히 갖춰서 학종 지원하는 그런 학생들은, 선발하는 학생들이 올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종을 지원하려고 하면 비교과 어설프게 하지 말고 여러분의 전공을 심화시키는 그런 모든 점들 최대한 역량을 보여줘야 돼. 만약에 비교과에서 여러분들 전공 관련된 비교과라든지 수행평가라든지 여러분의 역량을 비교과에서 보여줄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수능 최저 충족시켜서 교과 전형으로 지원해라. 그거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아니면 정시를 지원하든지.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소신 이상의 학종을 노릴 거라면 반드시 비교과는 꾸준히 준비하실 필요가 있고, 최소 여러분의 전공과 관련 과목 과세특은 그래도 심화시킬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여러분들 강하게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전공 적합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전공 적합성은 40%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공 적합성에서 이제 판단하는 것은 전공 탐색이라든지 목표의식, 열정 및 소양, 자기주도성 초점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전공 탐색, 목표의식. 전공 탐색한다고 하면 이것은, 근데 저 하나 답답한 게 있는데, 전공 탐색을 하는데 이것을 1학년 때 3학년 때 계속 탐색하면 될까요? 제가 이제 글쎄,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쭉 학생들을 봤을 때 전공 탐색은 이제 당연히 여러분들 경험의 다양성이라든지 이런 고1 때면 충분하거든요. 근데 전공 탐색을 아직도 자기 전공 탐색 고2 때까지 하면서까지 지금 넘어온다라는 것은 좀 약간 다소 무리가 있어요. 왜? 고3 때 어떻게 심화시킬 거야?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가 계속 이 탐색마다 고3 때 어떤 거기에 동기나 디딤돌 없이 바로 또 심화적으로 자기 전공과 하겠다라는 게 이거 솔직히 매칭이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점에 관해서 좀 여러분들이 좀 미리미리 고1 때 전공 탐색 미리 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고2 때부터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 했던 활동들을 가지고 장점이 있죠. 그 장점을 2학년 때 구체화시키면서 뭘 보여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전공 적합성 40% 가장 큰 비율은 자기주도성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성에서는 뭘 보여줄 수가 있을까? 인성은 30% 들었어요. 자, 리더십과 공동체 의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전공 적합성 40%예요. 전공 적합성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지 못할 경우에 당락에 미칠 영향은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전공 적합성, 전공과 관련된 과세트, 창치 활동 미리미리 점검하고 계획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